Logos eight 기본 문법 검색 일 강 문법 검색의 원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검색이라고 하면 바로 그냥 기능을 살펴보는 것을 기대하실지도 모르겠는데요. 조금은 이게 무슨 이야기인가 싶을 수도 있지만 오늘 우리가 일 강에서 살펴보게 되는 원리를 미리 잘 요렇게 숙지를 해 두시면 나중에 고급 검색, 뭐 중급 고급 검색을 갈 때에도 큰 문제가 없이 잘 이해를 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한글 개역개정 성경 같은 경우에 텍스트만이 아니라 일반적으로 패키지에 있는 것을 이렇게 구매하시거나 그런 분들은 이렇게 본문에서 지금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 절인 것 같은데 본문에서 이렇게 추수라는 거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정보가 여러 가지가 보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 보인, 보신 대로 텍스트는 추수죠. 근데 여기에 여러한 여러 가지 정보가 들어가 있는데 여기 보면은 문법 분해 자료나 또 여러 가지 원형이나 그 어근을 나타내는 그런 자료들이 포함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문법을 검색한다는 거는 사실 아직 개념이 잘 잡혀 있지 않을 수가 있지만 여기에 이렇게 분해가 되어 있는 명사 그리고 뭐 속격, 조금 더 크게 키워보면은요, 명사, 속격 요런 것들을 검색하는 게 될 수가 있고, 또는 이렇게 테르메라는 어근을 가진 거를 전부 검색하는 것들도 그 문법 검색에 포함된다고 볼 수가 있는데, 기본 문법 검색에서 그렇기 때문에 알아둬야 되는 것은 이렇게 표면적으로 나온 것에서 텍스트 말고 수많은 이런 태그들을 검색하는 게 문법 검색의 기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원형, LOGOS가 있다. 그러면은 요 원형은 LOGOS 가진 걸 전부 찾아라 그럴 수도 있고, 문법 태그라는 게 예를 들어서 남성이라는 게 있다. 뭐 이게 남성이니까 당연하겠죠. 또 그리고 소유격이라는 게 있다. 그러면은 요것도 가능한 거예요. 말하자면은 요 원형이 뭐든지 상관이 없이 남성 소유격만 요 문법 태그를 가지고 검색할 수도 있고, 또 그리고 LOGOS라는 원형을 가진 것만도 검색할 수가 있다. 그리고 여기 합쳐진 LOGOS의 요 남성 속격을 찾을 수도 있다. 여기 겹쳐진 영역을 찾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제 조금 더 많은 정보를 찾기 때문에 요것들을 어떻게 찾을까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